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검색 광고 마케터 자격증 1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에이엠피엠글로벌 최윤정 대리입니다. 오늘은 이제 검색 광고의 실무적인 내용과 앞서 이제 등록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그 내부 사항에서 저희가 알아야 될 요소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말씀드리고 문제풀이 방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마지막 시험인 만큼 좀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잘 따라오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많은 분들이 검색 광고 제가 지금 이렇게 교육하고 있는 교육 자료를 요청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아래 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검색 광고의 기획, 그리고 검색 광고의 등록과 문제풀이 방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운영 시스템은 일단 네이버 검색 광고 가입 자체는 사업자나 개인 이런 두 가지 유형으로 저희가 구분을 지어서 가입할 수 있는데요. 사업자의 경우에는 최대 5개까지, 그리고 개인은 검색 광고와 네이버 아이디 이렇게 두 가지 유형으로 총 2가지까지 계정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재는 전날에 이제 강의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최대 5개, 그리고 품질 지수는 최대 7칸까지 저희가 지정을 해서 구분되고 있고, 처음에 저희가 세팅을 하면 기본 4칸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는 이제 이 화면이 브랜드 검색 광고라고 불리는 영역이고요. 그 밑에가 파워링크, 그리고 그 옆에가 쇼핑 검색 광고, 그리고 이렇게 떴을 때 요즘 검색 광고의 노출 영역이 많이 변경이 됐어요. 그래서 view tab에서 상위 2개, 이렇게 색깔이 좀 노란색으로 되어 있고 광고라고 이렇게 쓰여져 있거든요. 이게 파워 컨텐츠 영역의 광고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검색 광고 상품에는 브랜드 검색 광고, 파워링크 광고, 쇼핑 검색 광고, 파워 컨텐츠 광고로 또 그 펜션 같은 경우는 클릭 초이스 플러스를 구광고 시스템에서 운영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검색 광고의 상품과 구글 검색 광고의 상품, 그리고 카카오 검색 광고의 상품을 섞어서 내는 기출문제가 종종 발견되기도 해요. 그래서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 우리가 네이버에서 한번 지면을 살펴보고 좀 단어 형식 말고 이미지 형태로 외우시면 헷갈리시지 않고 푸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네이버 검색 광고 등록에서 그 앞서 말씀드렸던 브랜드 검색 광고의 경우에는요.
계약 기간 동안 노출수나 클릭수에 제한 없이 광고가 노출되는 정액제 상품이에요. 저희 AMPM 글로벌 이제 정기적인 교육 영상에서 최근에 브랜드 검색 광고에 대해서도 다룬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궁금하고 내가 자세히 광고 집행을 위해 더 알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 교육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파워링크 광고는 클릭하면 돈이 나가는 이제 과금형, 클릭당 비용이 나가는 광고 형태이지만 브랜드 검색 광고의 경우에는 저희가 정액제로 기간을 설정해서 그 기간 동안은 노출수나 클릭수 상관없이 광고가 집행되는 유형입니다. 하지만 계약 기간 동안 노출수나 클릭수가 제한이 없는 거고요. 예를 들어 일정 기간 동안에 노출수나 클릭수가 이 전월보다 증가되었다면 이 앞으로의 계약 기간에는 증가한 클릭수와 노출수만큼 저희가 그 키워드 검색량만큼 추가 비용이 지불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금액이 다 동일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키워드의 검색량에 따라서 금액이 미리 산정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는 정액제 상품이긴 하지만 그 계약 기간 동안에는 노출수나 클릭수가 제한 없이 광고가 집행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광고 노출 기간은 최소 7일부터 최대 90일까지 집행이 가능하고요. 예를 들어 일반형이랑 브랜드 존형 이런 두 가지 형태로 저희가 고를 수 있고, PC 모바일을 예를 들어 일반형을 클릭하고 그 다음 화면이 이제 PC를 갈 거냐 모바일을 선택할 거냐 이렇게 두 가지 대상 매체로 나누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소재 템플릿을 클릭하고 그에 맞는 이미지를 저희가 등록하면 되는데요. 여기에서도 구체적인 절차나 방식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앞서 전 브랜드 검색 광고 교육 한번 듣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검색 광고 마케터 1급 자격증을 위한 교육이기 때문에 핵심만 짚어드리자면 네이버 브랜드 검색 광고의 경우에는 저희가 계약 기간 동안 노출수나 클릭수 제한 없이 광고가 노출되는 정액제 상품이고요. 최소 7일부터 최대 90일까지 집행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만 딱 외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카카오 키워드 광고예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다음 광고로 좀 많이들 알고 계신데 카카오 키워드로 저희가 통칭해서 지금 명칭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점은 카카오 키워드 광고도 역시나 네이버처럼 클릭당 과금 방식이에요. 그래서 다음, 네이트, 빙, 카카오톡 포털의 통합 검색 영역에 광고를 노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휴 매체에도 저희가 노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네이버랑 비슷한 유형의 광고다라고도 저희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시험의 기출문제로 굉장히 두 가지의 유형을 섞어서 내는 기출 문제가 굉장히 많이 발견이 돼요. 그래서 카카오 키워드의 경우에는 제가 핵심만 짚어드릴 테니까 딱 그 부분만 명확하게 외워서 시험장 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카카오 키워드 광고의 경우에는 캠페인이 검색 네트워크, 쇼핑 플러스, 스타일 포커스예요. 근데 여기에서 문제 출제 유형 이렇게 나갈 수 있겠죠. 다음 키워드 광고, 카카오 키워드 광고의 유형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검색 네트워크, 쇼핑 플러스, 스타일 포커스, 브랜드 검색. 그럼 정답은 브랜드 검색 고르셔야 돼요. 아니니까. 네, 그래서 캠페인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정말 기본적인 사항이지만 그래도 시험장 가시면 떨리고 긴장해서 좀 실수할 수 있으니까 이런 문제 틀리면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꼭 외우셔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캠페인 전략 설정에서 노출 기간, 시간, 요일, 일예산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룹 설정에서 캠페인 설정과 그룹 설정에서 할 수 있는 것도 꼭꼭 구분지어서 외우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룹 설정에서는 그룹 일예산, 노출 영역, 확장 검색, 그리고 소재 노출 방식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 확장 검색이 뭐냐라고 하신다면 이제 확장 검색 같은 경우는 사용자가 검색한 키워드 외에도 그와 비슷한 키워드까지 저희가 광고를 노출할 수 있는 형태예요. 그리고 그 확장 검색이 그냥 막 노출이 되는 게 아니라 제외 키워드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내가 초반에 어떤 키워드를 나만의 힘으로 키워드를 등록하고 그걸 광고 성과를 보기 조금 어렵다 하시면 확장 검색을 통해서 노출량이 많은 키워드를 발굴하시는 것도 또 하나의 꿀팁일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광고 문안 노출 방식, 그 소재 같은 것이 이제 랜덤 노출 방식과 성과 우선 노출 방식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모든 확장 소재는 기본 소재를 포함하여 랜덤으로 노출이 되는 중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네이버랑은 조금 다른 게 네이버는 성과 우선 노출로 저희가 클릭을 할 수 있지만 이제 다음 카카오 다음의 경우에는 모든 확장 소재가 기본 소재를 포함해서 랜덤 노출 중에 있다는 거. 네, 그리고 카카오의 경우에는 광고 그룹의 품질을 나타내는 지표가 있고 키워드 품질 지수는 확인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광고 통틀어서 그 그룹에 대한 품질 지수는 나오지만 키워드 하나하나의 품질 지수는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네이버랑 가장 큰 차이점이기도 해요. 네이버 같은 경우는 키워드 하나하나의 품질 지수를 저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다음의 경우에는 카카오 다음 키워드 광고의 경우에는 그 광고 그룹의 품질 지수만 확인이 가능하다. 네, 정리하자면 카카오 키워드 광고의 경우에는 그룹의 품질 지수만 확인이 가능하고 네이버 검색 광고의 경우에는 키워드 하나하나당의 품질 지수 확인이 가능하다. 네, 이렇게 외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또 특이점은 다음은 그 소재가 저희가 최대 20개까지 등록이 가능해요. 그래서 네이버의 경우에는 저희가 최대 등록할 수 있는 그 소재 개수가 5개였어요. 하지만 다음의 경우 카카오 키워드 광고의 경우에는 최대 20개까지 가능하다는 거. 네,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품질 지수는 동일하게 7칸이고요. 하지만 최초에 저희가 처음 캠페인을 세팅했을 때는 딱 한 칸만 부여가 됩니다. 이 부분도 뒤에 가서 다시 차이점 명확하게 한 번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외울 거 정리해 드리자면 카카오의 경우에는 광고 그룹의 품질 지수만 확인이 가능하고 키워드당의 품질 지수는 확인이 불가능하다. 그리고 최대 소재 개수는 20개, 품질 지수는 똑같이 7칸. 하지만 처음 시작할 때는 품질 지수 한 칸으로 시작됩니다. 네, 이거는 예시 화면을 제가 따왔는데요. 카카오 키워드 광고에 지금 접속을, 저는 이제 마케터 쪽으로 접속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마케터로 들어가면은 캠페인 설정에서 저희가 설정할 수 있는 게 캠페인의 종류, 저는 검색 네트워크로 설정을 했고요. 캠페인명, 저희가 그냥 아무거나 편하시게 설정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일예산, 이거는 캠페인이 하루 동안 소진할 수 있는 일예산을 뜻해요. 그래서 일예산, 그 다음에 노출기간, 노출기간을 설정으로 해주시면 원하는 특정 기간까지만의 노출도 저희가 상세적으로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저는 미설정으로 일단은 해놨습니다. 그리고 노출 요인의 요일 또는 시간도 이렇게 세부적으로 타겟팅이 설정이 가능해요. 그래서 뭐 월요일을 끈다거나 아니면 일요일을 끈다거나 이렇게 그 광고주의 성향에 맞게 또는 광고 집행 방식에 맞게 저희가 세부적으로 노출 요일과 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캠페인 설정에서 저희가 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 그 캠페인을 네, 이게 캠페인 설정에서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룹 설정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다음 화면에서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 네. 그리고 이거는 이게 만약에 다음 키워드 광고, 카카오 키워드 광고의 캠페인 설정 방법이었으면 이거는 네이버 키워드 광고의 캠페인 설정 방식이에요. 그래서 차이점을 보자면 네이버 캠페인에서는 캠페인 유형 똑같죠. 그 다음에 기간, 예산, 예산 배분 어떻게 할 건지 이렇게 설정이 가능하고요. 광고 그룹에서는 조금 더 세분화돼서 기본 입찰가, 키워드 하나하나의 입찰가를 저희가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하루 예산, 그 다음에 요일 시간, 그리고 지역, 매체, 방식까지도 저희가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 아까 카카오 키워드 광고와 다른 점을 꼽자면 아까 카카오 키워드 광고에서는 저희가 캠페인에서 노출 요일과 시간을 저희가 설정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광고 그룹, 네이버는 광고 그룹에서 설정을 할 수 있다는 거 외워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저희가 이 캠페인에서도 예산을 설정할 수 있고 광고 그룹에서도 예산을 설정할 수 있는데 그럼 뭐가 맞아요? 라는 질문을 종종 들어요. 하지만 캠페인 예산이 그룹 예산보다 조금 더 가중치가 큽니다. 무조건이에요. 그래서 캠페인이 가장 먼저고 그 하위 그룹의 예산이기 때문에 캠페인의 예산이 총 5만 원이면 그룹 예산을 10만 원으로 해도 캠페인이 5만 원이 다 소진이 되면 그룹은 꺼집니다. 네. 이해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24시가 지나면 다시 정상적으로 켜지고요. 그래서 다 카카오 키워드 광고에서는 들어가서 새 캠페인에서 전략 설정을 누르시면 이런 화면을 보실 수 있고요. 카카오 키워드 광고에서 캠페인 전략 설정에서는 캠페인의 종류, 캠페인 이름, 일예산, 노출기간, 그리고 노출 요일과 시간까지 설정이 된다라고 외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같은 경우는 광고 그룹에서 보다 조금 더 자세하고 세세한 설정이 가능하고요. 지역 타겟이 된다는 게 다음 그 카카오 키워드 광고랑은 확연한 차이점일 것 같습니다. 이게 자꾸 말이 헷갈리네요, 제가. 이게 다음 키워드 광고라고 입에 붙었어요, 제가. 그래서 죄송해요. 제가 다음이라고 하면 찰떡같이 카카오 키워드 광고를 말하고 있구나를 알아주셔야 돼요. 네. <laughs> 네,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카오 캠페인을 아까 조금 더 자세히 저희가 설명을 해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카카오 캠페인 같은 경우는 캠페인 등록에서 일예산, 노출 기간, 노출 요일과 시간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은 아까 설명을 드렸고요. 더 자세히, 더 자세히 들어가자면 카카오 그룹에선 노출 영역과 소재 노출 방식, 일예산 확장 검색까지만 설정이 가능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아까 우리가 네이버에서 광고 그룹 설정에서 할 수 있었던 지역 같은 부분은 조금 어려운 부분이다 라는 거. 그리고 기본 입찰가 설정도 조금 어려운 방법이다. 좀 다른 큰 차이점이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건 다 똑같아요. 하지만 일예산, 여긴 일예산이 있고 키워드 예산은 없어요. 키워드 기본 입찰가 그리고 지역 설정 없고요. 하지만 네이버는 있다는 거. 그 다음 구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캠페인을 생성하면은 목표를 선택 후 생성이 가능해요. 그래서 고객에게 기대하는 액션에 따라서 세부 값을 저희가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목표가 2개면 캠페인도 2개가 나와요.
어렵죠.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경우는 그냥 저희가 캠페인을 만들기 하면 바로 캠페인이 만들어지거든요. 하지만 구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목표가 뭔지 설정을 하고 그게 캠페인으로 구성이 되면서 만들어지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목표라는 단어가 나온다면 그거는 아, 구글에 대한 얘기구나 라고 바로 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목표와 유형을 선택한 다음에 캠페인 이름을 생성하고 타겟, 예산, 광고를 추가하면 구글 광고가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광고 그룹에서 새 광고 그룹 버튼을 통해서 정말 다양한 다수의 광고 그룹도 생성할 수 있고요. 구글 광고에 들어가면 가장 잘 보이는 게 이제 최적화 점수라는 건데요. 구글에서 최적화 점수는 좋은 실적을 내기 위해 계정이 얼마나 적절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가 가늠하는 수치예요. 그래서 네이버의 그 품질 지수와는 다른 개념이라는 걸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아까 말한 그 구글에서 목표값을 설정하는 건데요. 판매의 목적인지 리드의 목적인지 웹사이트의 트래픽의 목적인지 아니면 브랜드 인지도, 뭐 목표가 없이도 캠페인을 만드는 것도 설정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목표를 먼저 설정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캠페인 유형을 선택하게 됩니다. 뭐 판매의 검색 유형을 만들면 검색 광고가 되고요. 디스플레이 광고, 판매 디스플레이를 하면은 이제 배너를 저희가 넣게 되는 배너형 광고가 됩니다. 그래서 구글 광고의 경우에는 목표와 유형을 설정한 다음에 캠페인을 만들 수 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좀 복잡하고 한 번에 조금 많은 개념이 확 와서 조금 이해 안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줄로 조금 요약을 해드리자면 네이버 같은 경우는 광고 그룹당 최대 5개까지 등록이 가능하며 소재 노출 방식은 성과 기반 노출과 일반 노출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카오 검색 광고는 광고 그룹당 최대 20개까지 등록이 가능하고, 이 최대 등록 가능한 건 소재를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간혹가다 이제 카카오, 구글, 네이버의 소재에 관해서도, 어머, 글씨가 너무 못생겼죠? 잠시만요. 이게 타이핑이 되면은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이걸 마우스로 쓰고 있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네이버 검색 광고는 그 광고 그룹당 소재를 최대 5개까지 등록을 할 수 있고요. 소재 노출 방식은 일반으로 할 거냐, 성과로 할 거냐 둘 중에 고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카오 검색 광고는 광고 그룹당 최대 20개까지, 정말 많죠. 최대 20개까지 등록이 가능하고 소재 노출 방식은 랜덤 노출과 성과 우선 노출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구글 검색 광고는 광고 그룹당 텍스트 광고 20개까지 등록이 가능하고요. 캠페인 단위에서 광고 순환 게재를 선택할 수 있다. 너무 어렵죠? 그냥 캠페인, 목표, 유형 나오면 다 구글 검색 광고의 특징이구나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게 제가 지금 그 맨 처음에 그 교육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보여드렸던 이 검색 광고 마케터 책을 제가 조금 요약한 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보다가 이 부분이 무슨 내용이지 하시면 저도 그 검색 광고의 등록이라는 챕터 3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시다면 책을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시험에 자주 기출이 되는, 시험에 자주 나오는 그런 핵심 키포인트만 빠르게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광고에 적용을 하시고 싶거나 아니면 내가 나중에 정말 마케터로서 제대로 한번 공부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책의 단점이 뭐냐면 다 섞여 있어요. 뭐 캠페인 말했다가 광고 그룹 말했다 등록했다가 정말 이 세 가지 검색 광고 네이버, 카카오, 구글이 다 섞여 있어요. 그래서 조금 읽다가 헷갈리시는 부분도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다시 돌아오자면 네이버, 그 다음에 카카오 키워드, 구글 이 세 가지 그룹, 세 가지 매체에는 광고 검수하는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이버의 경우에는 비즈 채널이 먼저 검토가 되고 그 다음에 소재와 키워드가 검수가 됩니다. 그래서 비즈 채널이 검토가 안 되면 키워드와 소재의 검토는 아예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냥 광고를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광고에 필요한 업종별 주요 인허가 사항이라고 이렇게 고지가 되어 있는데요. 아래에 해당 업종들은 저희가 무조건 필증이나 신고서 아니면 등록증이 필요해요. 그래서 시험에 이런 문제도 출제가 된 적도 있었어요. <coughs> 어머, 죄송해요. 다음 중 업종별 주요 인허가 사항, 다음 중 별다른 제지 없이 광고를 돌릴 수 있는 업종은? 하면서 이런 걸 다 섞어내고 하나 뭐 음식점 이렇게 낸 적이 있었어요. 그럼 정답은 이제 뭐 음식점이 되겠죠. 음식을 판매할 수 있는 곳. 그런데 이제 대부분 보면은 뭐 안마, 부동산, 에스크로 다단계, P2P, 법률, 학원, 자동차 폐기, 의료, 대부업, 주류 그냥 딱 봐도 일반적이지 않은 우리가 조금 접하기 생소하고 이게 뭐지? 아, 딱 봐도 뭔가 어려울 것 같은 그런 업종 있잖아요. 저희가 쉽게 들어가서 막, 아, 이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인지하고 있지 않는 업종? 너무 어렵죠. 이걸 어떻게 설명드리면 좋을까?
온라인 쇼핑몰 같은 경우는 통신 판매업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온라인 쇼핑몰이나 통신 판매업 같은 경우는 통신 판매업 신고를 하면 된다라고 외운 다음에 저희가 일반적으로 바로 결제를 할 수 있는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광고가 가능해요. 하지만 바로 결제가 어려운 경우 있죠. 뭐 성인 인증하고 뭐 법정 동의를 받고 19세 미만인지 이상인지 체크하고 그런 경우에는 다 인허가 필요합니다. 네, 왜냐면 네이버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전 연령이 검색할 수 있는 검색 광고 매체이기 때문에 조금 19금 외설적인 거 아니면 조금 문제가 될 수 있는 지식이 필요한 그런 업종의 경우에는 저희가 무조건 허가증이 필요합니다. 네. 그리고 광고 검수의 경우에서 새롭게 등록한 광고는 물론 이미 게재 중인 광고도 다시 검토가 될 수 있는 거 한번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를 들면 시험 문제가 이렇게 나오기도 해요. 네이버의 광고 검수는 새롭게 등록한 광고만 해당이 된다. 땡, 아니에요. 이미 게재 중인 광고도 다시 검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글의 경우에는 정책 준수 여부를 검토하고 영업일 기준 1일 내에 검토가 완료됩니다. 그래서 영업일 기준이다 보니까 금요일에 광고를 등록하면 당연히 토요일, 일요일에는 검토가 안 나겠죠. 그래서 검토 위반이 되면 상태가 비승인으로 변경되어 어느 위치에도 광고가 게재되지 않는다. 네. 그래서 문제가 사실 이런 거는 맞는 것은 틀린 것은 이렇게 나오기 쉬워요. 그래서 이미 게재 중인 광고도 다시 검토될 수 있고요. 어느 위치에도 뭐 특정 아니면 일부 위치에만 광고가 게재된다 하면 그것도 아닙니다. 어느 위치에도 게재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품질지수 같은 경우도 저희가 아까 좀 많이 개념이 섞이다 보니까 조금 헷갈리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품질지수는 네이버의 경우에는 총 7칸, 그리고 저희가 딱 처음에 그 캠페인을 만들어서 최초로 부여되는 품질지수는 4칸입니다. 그래서 4, 7 하면 네이버가 되고요. 그 다음에 다음 경우에는 전체는 7칸이고요. 저희가 처음 캠페인을 만들고 부여가 되는 품질지수는 딱 한 칸입니다. 그리고 구글의 경우에는 품질지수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이제 1점부터 10점까지 저희가 분류가 돼요. 근데 하지만 구글 같은 경우는 뭐 키워드 하나하나 뭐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잘 보지는 않고요. 이제 보고서 들어가서 선택을 하시면 확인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구글의 경우에는 품질 평가 점수로 이제 그 용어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품질평가 점수는 계정의 키워드별로 1점부터 10점까지 부여가 되고요. 광고, 키워드, 방문 페이지의 예상 품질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고서에 품질평가 점수의 열을 추가를 하게 되면 품질평가 점수를 볼 수 있어요. 너무 어렵죠? 그래서 시험을 <laughs> 만약에 준비를 하고 계신다면 구글은 1점부터 10점, 품질평가 점수, 이건 다 구글 얘기예요. 제가 저의 그 교육 방식 좀 이제 오시죠? 그러니까 무조건 저는 합격을 위해서 교육을 찍고 있기 때문에 조금 자세한 내용은 뭐 이메일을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문의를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이 책을 읽는 거 추천드립니다. <laughs> 네, 그래서 구글 같은 경우는 품질 지수를 품질 평가 점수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요. 1점부터 10점까지 부여가 된다는 거 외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광고랑 방문 페이지가 사용자랑 관련성이 높을수록 품질평가 점수가 높아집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는 우리 그때 말씀드렸죠. 그래서 노출, 그 클릭률에 저희가 많이 영향을 받고 있는데 이제 구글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랑 관련성이 높을수록 품질평가 점수가 높아집니다. 그래서 광고랑 광고 방문 페이지, 광고를 보고 클릭해서 들어간 그 방문 페이지, 그리고 그거를 이용하는 사용자가 관련성이 높을수록 품질평가 점수가 높아집니다. 그래서 네이버나 카카오 품질 지수와는 조금 달라요. 그래서 조금 난해하기도 하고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고서에 들어가셔서 여기 품질평가 점수 항목이 있어요. 그래서 광고의 관련성이 어떻게 됐는지, 만족도가 어떻게 됐는지, 예상 클릭률이 어떻게 됐는지에 따라서 품질평가 점수가 부여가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